아, 입에 먹고 있어 지금.
저거에 정신 팔려가지고.
응. 꼈어?
에이.
침 흘리는 거 봐.
<laughs>
<laughs>
침이.
다 먹었죠?
다 먹었어?
먹었다.
다 먹었어?
아이바 어디에 다 먹었나?
아, 있구만.
있는데 다 먹었다 그런 거야? <laughs>
또, 또 한번 쉬어봐.
하나.
하나 해야지. 하나. 안 해, 이제?
요리하고 있어.
어?
열어줘? 열어주세요. 할아버지 열어주세요. 그래.
어, 그래. 이렇게 열어줄게. 아, 또 뭐 이렇게 세나?
저기 좀 열기 힘들어.
또 이것도 써줄게. 아. 응.
양념하세요.
축축축축축 뿌려주세요.
차차차차. 응.
저어주세요.
저어주세요.
할아버지 한 입.
하나, 앉아. 나는 안 먹어요. 음, 먹어. 예진이 먹어. 아.
엄마 한 입. 입이 좀.
<laughs>
또 먹어.
또 먹어.
응.
이따 먹어?
예준 나중에
또 먹어.
응, 이따 먹어?
먹어 예준이.
이거 자야면 또 먹어 이거.
캐러멜 또 먹고 싶어?
캐러멜 또 먹고 싶어?
또 쭈니도 또 먹고 싶어.
캐러멜 없는데?
없는데?
음, 말도 또 먹어 이거.
마이쭈 할머니한테 마이쭈 있, 있나요? 이렇게 물어봐봐. 마이쭈 또 있나요?
말도 또 있나요?
예?